광고 없이 잘 쓰고 있는 팟타입 종류를 사실 거면 기획 세트 강추드립니다. 약간 기존 팔레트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펄감이 아니라 진짜 물광 펄? 지속력 고민이신 분들한테 잘 안 무너지더라고요.
진짜 한여름에 땀 뻘뻘 흘려도
친구랑 깜짝 놀랐잖아요. 어디서도 맡아본 적 없는.
뷰티 유튜버들 사이에서 숨은 꿀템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바로 또다시 돌아온 올영세일 추천템 영상입니다. 이번에도 광고 없이 제가 삼 개월 동안 찐찐찐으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여러 가지 카테고리의 추천 제품들을 여러분들 바쁘시니까 좀 빠르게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올리브영 세일이 너무 체감상 좀 빨리빨리 돌아오는 느낌이라서
좀 다음 올영 세일에는 추천할 게 없을 것 같아 좀 패스해야겠다 싶다가도
신상 나오는 주기가 너무 빨라져가지고 또 새로 나오는 제품들을 꾸준히 쓰다 보면은 또 추천할 게 엄청 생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추리고 추렸는데 또 되게 많아요. 아무튼 그래서 올리브영 가시기 전에 빠르게 보시라고 진짜 특징만 딱딱 요약을 해가지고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뷰티템부터 시작을 해볼 건데요. 제가 쇼츠에서도 보여드렸던 이 데이지크 수플레팟 출시하자마자 되게 핫해진 제품인데 요즘 이런 팟타입 제품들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솔직히 기존에 나온 뭐 웨이크메이크 피 뭐 이런 제품들이랑 제형상으로 막 엄청나게 다른 느낌은 없어요. 근데 저는 팟타입 종류를 사실 거면은 데이지크를 추천을 드리는 게 이렇게 보시면 안쪽에 내장 브러쉬가 미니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런 거 들고 다니면서 바를 때는
따로 브러쉬 들고 다니기도 좀 애매하고 손으로 바르자니 좀 닦기도 찝찝하고.
그럴 때 되게 유용하고 이게 총 열여섯 가지 색상으로 나오는데 전반적으로 되게 쨍하고 바르면은 진짜 얼굴 형광등 켜지는 그런 색깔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진짜 예쁘더라고요. 저는 특히 이 쿨 톤 분들이라면은 구 번, 십이 번 조합을 추천드리는데 되게 핀터레스트에서 나올 법한 진짜 쨍한 pinky-pinky한 그런 느낌이라서 진짜 예뻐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애교살 메이크업 할 때 진짜 맨날 쓰는 이 노베브 under eye 마스크, 이게 컬러가 진짜 많잖아요. 근데 요즘 제 최애 컬러는 이 코랄 스칼렛이거든요. 이게 코랄이라고 해가지고 좀 웜 톤용 컬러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이게 발색해 보시면 살짝 핑크기 돌고 엄청 화사한 그런 느낌이라서 웜 쿨 상관없이 어떤 메이크업 룩에 올려도 진짜 예뻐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이거 낱개로도 추천을 드리는데 이게 올영 세일 때 이렇게 그림자 음영 라이너 이렇게 들어간 기획 구성이 너무 좋은 것 같아가지고 꼭 같이 찍고 싶어가지고 지금 올영 세일 시작하는 날에 촬영을 하게 됐는데 이 애교살 메이크업 할 때 양감만 줄 게 아니라 음감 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구매하실 거면은 기획 세트로 이렇게 구매하시는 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컬러가 진짜 예쁘지만 이 증정으로 주는 음영 라이너를 컬러를 물탄 듯한 회색깔로 정말 잘 뽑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도 이걸로 메이크업 했는데 과하지 않게 애교살 음감 표현이 너무 자연스럽게 잘 돼요. 제가 생각했을 때 노베브가 이런 회색깔? 약간 붉은기 빠진 잿빛 도는 회색 컬러를 너무 잘 뽑는 것 같아가지고 단품 말고 이 기획 세트 완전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팔레트는 딱 빠르게 이거 두 개만 딱 추천하고 넘어갈게요. 이거 이슬쌤이 만드신 루미르라는 브랜드의 팔레트인데 이게 유튜브에서 유튜버분들이 많이 쓰셔가지고 아마 다들 많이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막 엄청 추천하진 않았던 게 이 가격이 조금 비싸거든요.
근데 예쁘기는 진짜 예뻐요.
이렇게 웜 쿨 딱 나뉘어가지고 나와가지고 퍼스널 컬러별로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저는 솔직히 쿨 톤인데도 이 웜 톤 컬러를 진짜 잘 쓰고 오늘도 이걸로 메이크업을 했거든요. 이게 뭐 베이스나 뭐 음영 줄 수 있는 컬러들도 너무 예쁜 게 여기 있는 펄들이 약간 기존 팔레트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펄감이 아니라 진짜 물광 펄? 이렇게 반짝거리는 게 너무너무너무 예뻐요. 그래가지고 집에서도 샵에서 받은 듯한 색조 퀄리티를 낼 수 있는 그런 팔레트라서 올영 세일 때 딱 구매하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얘를 가져왔습니다. 보시면은 패키지도 진짜 깔끔하고 저는 팔레트 쓸 때 이렇게 거울이 크게 있어야 이렇게 화장할 때 보면서 하기도 편해가지고 거울 있는 거를 선호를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패키지도 진짜 마음에 들었고 하나 쟁여두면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팔레트라서 얘 진짜 세일 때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킬브로우. 제가 한참 그 에스쁘아 브로우를 쓰다가 요즘에는 이 킬브로우 리뉴얼 된 거 쓰고 있습니다. 이거 원래도 되게 유명했던 제품이잖아요. 근데 이번에 리뉴얼 되면서 이제 붉은기, 노란기 이런 게 확 빠지고 진짜 훨씬 자연스러워졌어요. 그래가지고 특히 이 라이트 그레이 컬러 쓰시면 쿨 톤 분들은 딱 애쉬 계열의 밝은 눈썹 표현이 돼가지고 인상이 진짜 부드러워져요. 이게 신기한 게 좀 하드한 편인데 되게 부드럽게 그려져가지고 진짜 똥손이신 분들도 좀 묵으로 표현한 듯이 되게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표현하실 수 있고 이게 뒤에 이렇게 스크류 있는 부분을 이렇게 돌려주시면 sharpening 할 수 있는 이런 게 숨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매일매일 이렇게 갈아가지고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그것도 되게 편하고 진짜 데일리 브로우로 이거 완전 강추입니다. 그 다음은 제가 요즘 갈아탄 속눈썹인데 제가 원래 맨날 붙이고 다녔던 저의 <laughs> 착 속눈썹 아시나요? 근데 그거를 엄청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게 좋은데 좀 너무 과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나름의 절충안을 찾은 게 이거입니다. 이것도 살짝 볼드한 타입이긴 한데 십일 밀리미터라서 너무 길지도 않고 근데 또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이쪽에 대가 있어가지고 붙이기에도 쉽고 지금도 붙였거든요. 근데 확실히 티가 빵 나가지고 메이크업 전후 차이도 엄청 크고 이거를 붙이면 눈이 진짜 커 보여요. 제가 매번 강조하는 게 속눈썹 붙이는 거 어려우신 분들은 이 끝쪽에 이렇게 대가 있는 걸로 붙이셔야 붙이기가 쉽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볼드한 속눈썹 좋아하시는 분들, 좀 티가 확 났으면 좋겠는데 엄청 과하지 않은 데일리용 찾으시는 분들은 이거 쟁이시는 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저도 한 번 살 때마다 몇 통씩 쟁여두고 매일매일 쓰고 있어요. 그 다음 제가 영상에서 많이 소개해드려가지고 약간 지겨우실 듯한 이 필리밀리 파데브러쉬 상은 언니랑 콜라보해가지고 만든 제품인데 이게 진짜 대박 좋아요. 이게 이렇게 보시면은 삼각형 모양으로 돼 있어가지고 세워서 바르기 진짜 편하고요. 이게 이렇게 세워서 발라야 이 모 방향이랑 모공이랑 일직선으로 이렇게 발려가지고 도장 찍히듯이 이렇게 발리면서 베이스가 이제 퀄리티 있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적은 양으로도 얇게 펼칠 수 있고 이걸로 이렇게 펼쳐준 다음에 퍼프를 이렇게 뚜들뚜들 해주면은 진짜 신기한 게 아무리 꼬집어도 꼬집은 자국이 진짜 안 나요. 그리고 이렇게 밀착력 있게 올려야 베이스가 안 무너지는 거래요. 그래갖고 샵 선생님들은 이 지속력을 높이려면 얇게 여러 번 레이어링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그렇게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럴 때 쓰기 진짜 너무너무 좋은 아이템입니다. 보시면은 모가 되게 짧아요. 그래가지고 파데를 이렇게 묻혔을 때 많이 먹지도 않고 그래갖고 저는 이걸로 파데나 쿠션을 조금씩 먹여가지고 여러 번 레이어링하고 쿠션 뚜들뚜들 이렇게 두세 번 한 다음에 파우더 칠 한 번 해주면은 진짜 한여름에 땀 뻘뻘 흘려도 잘 안 무너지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가지고 피부 표현 좀 어려우신 분들, 화장이 좀 잘 뜨거나 지속력 고민이신 분들한테 완전 강추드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그리고 다음은 유산균, 요 지노마스터 질유산균인데요. 제가 완전 옛날부터 유산균은 맨날 맨날 챙겨 먹고 있는데 그냥 유산균에서 질유산균으로 챙겨 먹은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근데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막 대박이다 이런 느낌이라기보단 좀 서서히 좀 좋아지는 느낌? 이게 질 내부의 유익균 증가를 도와주고 뭐 유해균을 억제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좀 분비물 이런 거 많으시거나 좀 가려움 같은 고민 있으신 분들은 꼭 그냥 유산균에서 질유산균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한 일, 이 주 먹으면 효과가 없는데 한두 달 꾸준히 챙겨 드시면 확실히 그런 불편함이 많이 개선이 되거든요. 그리고 화장실도 진짜 잘 가요. 이게 알약도 되게 조그매가지고 삼키기도 진짜 편하고 약통 자체도 되게 조그매가지고 여행 갈 때도 그냥 이거 하나 뭐 소분할 필요 없이 그냥 들고 다녀서 좋긴 한데 이게 한 통당 딱 한 달 먹을 수 있는 삼십 캡슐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체감상 너무 빨리 비우는 느낌? 하고 너무 자주 사게 되는 것 같은 그런 단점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솔리드퍼퓸. 이것도 신상인데 애프터블로우 팝업 갔다가 이건 뭐지 하고 맡아봤다가 진짜 친구랑 깜짝 놀랐잖아요. 어디서도 맡아본 적 없는 엄청 화려한 체리 파르페 위에 올라가 있는 체리향? 좀 체리 비누방울 향? 그런 향기인데 진짜 풋풋하고 기분 좋아지는 깔끔한 향이라서 살짝 발라주고 나가면은 정말 내가 핀터레스트 주인공 된 <laughs> 느낌이 들고 <laughs> 살짝 머스크한 그런 느낌도 있어가지고 fruity 계열, 뭐 과즙 계열, 좀 포근한 향? 좀 소녀소녀한 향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강추입니다. 저는 애프터블로우 모든 향들 중에서 이게 진짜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요 넘버즈인 클렌징 폼인데 여러분 이게 뷰티 유튜버들 사이에서 숨은 꿀템이거든요. 사실 이게 나오기 전부터 넘버즈인에서 조그마한 테스터 제품으로 한번 써보시라고 시딩을 보내주셨어요. 근데 저는 이게 진짜 처음 써보는 신기한 제형이어가지고 무슨 에이에스엠알 할 때 쓰는 슬라임처럼 막 소리도 막 기포가 터지면서 부스럭부스럭 나고 힐링하는 느낌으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진짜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하고 출시만을 기다렸는데 이게 나오고 나니까 막 홍보를 안 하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왜 안 하냐고 제가 최근에 미팅할 일이 있어가지고 여쭤보니까 <laughs> 욕먹을까 봐 못 하신다는 거예요. 들어보니까 이 제형 자체가 쌀 누룩으로 만든 고마주 제형이라서 기포가 있어야 되는 제형이거든요. 그래갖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이 기포 때문에 이렇게 비어있어요. 그래갖고 혹시나 이제 소비자분들께서 불편하실까 봐 마케팅을 잘 못하시네요. 그런 약간 아픈 손가락 같은 제품인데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좋거든요. 여러분들 어렸을 때 집에서 쌀팩 만들어서 해보신 분 계시나요? 저는 이제 피부 하얘지려고 쌀 이렇게 갈아가지고 만들어서 써봤는데 딱 그런 제형이에요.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물 양을 어느 정도 쓰냐에 따라서 약간 팩처럼 쓸 수도 있고 완전 클렌징 폼처럼 거품을 많이 내가지고 쓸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원하시는 형태로 커스텀 해가지고 쓸 수 있다는 점도 좋았고 또 각질 제거라고 하면은 좀 약간 자극적이거나 따갑고 이렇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각질 제거 한 거 맞아? 싶을 정도로 엄청 부드러워요. 이런 필링 고마주가 세안을 하면서 각질 제거를 엄청 부드럽게 해주거든요. 그래가지고 각질, 피지 자극 없이 진짜 잘 지워지고 쌀뜨물로 세안한 것처럼 피부도 엄청 뽀얘져요. 그래서 좀 이 차 세안용 각질 제거까지 해줄 수 있는 순한 클렌징 폼 찾으셨던 분들한테 강추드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비플레인의 클렌징 밤인데요. 얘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제품인데 이거 진짜 신기해요.
이게 이렇게 맷돌처럼 갈아서 쓰는 제품이거든요. 진짜 신기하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쓰실 만큼 돌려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떼갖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이 맷돌형으로 나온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신세계였어요. 왜냐면 저는 클렌징 밤 형태를 되게 좋아하는데 좀 잘 안 쓰게 됐던 게 이렇게 퍼서 쓰는 경우에는 손으로 쓰게 되면은
세안하면서 물이 이렇게 뚝뚝 떨어지잖아요. 그래갖고 너무 비위생적이고 좀 찝찝한 느낌이 드는데.
얘는 그냥 갈아서 이렇게 떼서 쓰면 되니까 스파츌라 없이도 되게 위생적으로 쓸 수 있어서 좋았고 얘가 세정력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마스카라랑 아이라이너 이런 거 싹 지워지고요. 이걸로 세안하다 보면은 각질, 요철 같은 것도 개선이 진짜 잘 돼요. 그리고 저는 밤 종류 같은 경우에는 좀 미끌미끌한 그런 잔여감이 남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마무리감이 진짜 보들보들 보송보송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처럼 약간 스파츌라 같은 걸로 떠가지고 사용하는 거 너무 귀찮다, 화이트헤드, 블랙헤드 관리하면서 세안하시고 싶은 분들한테 완전 강추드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이렇게 제가 삼 개월 동안 찐으로 잘 쓴 올리브영 추천템들을 한번 빠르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혼자 막 떠들다 보니까 막 <laughs> 해가지고 난리가 났는데 광고 없이 진짜 진짜 찐으로 잘 쓴 제품들만 골라가지고 보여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쇼핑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